안녕하세요. 낚시하는 석현이 아빠입니다. 오늘은 충남 당진에 있는 서해대교 바다낚시터에 왔는데요. 제가 오늘 평택에 좀 일이 있어서 평택에 왔는데 지금 일을 좀 마무리하고 좀 시간도 남고 좀 심심해서 이쪽 랍스터 낚시를 한다 해가지고 4시간 동안 랍스터 낚시를 하려고 왔습니다. 자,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제 입구가 입구 쪽입니다. 자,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안녕하세요. 지금 안쪽에 들어왔는데요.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여기 고기도 나와요?
네.
랍스터만 나오는 게 아니고요?
랍스터는 여기.
여기는요?
여기 그냥 우럭, 농어 뭐 그런 거.
이쪽 호지가, 이쪽 호지가 우럭하고 농어 나오는 호지고, 이쪽이 랍스터. 이렇게 돼 있구나. 그 앞쪽에 방갈로가 다 있고요.
지금 연속으로 우럭 지금 2마리 잡아놨는데요. 오늘 토요일인데도 그렇게 뭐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저도 빨리 채비 준비해 가지고 입장하겠습니다. 채비는 지금 다 이제 만들었고요. 제가 지금 들어올 입장한 시간은 낮 12시에 입장을 했거든요. 근데 첫 방류가 12시 30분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시간은 12시 26분인데요. 4분 후에 첫 방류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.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방류가 시작이 됐습니다.
그냥 낚시하는 자리가 있으면은 그냥 여기 스텝 하신 분이 그냥 지나가면서 그냥 낚시하는 자리에 그냥 던져주는 것 같아요. 막 이렇게 조보장 바다낚시터처럼 양쪽에 쭉 앉아가지고 이게 두 사람, 그러니까 사람들 그 간격에 랍스타를 방류하는 게 아니고요. 그냥 무자비하게 막 그냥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, 지금. <clears throat> 아직 저한테는 아직 반응이 없습니다. 치가 움직입니다. 왔다, 왔다, 왔다. 제 거에 왔어. 왔어, 왔어, 왔어. 제 거 왔습니다. 움직이죠? 저 움직이죠? 자, 설게요. 자, 왔습니다. 자, 한 마리, 한 마리. 자, 역시 한 마리 왔습니다. 그렇지. 역시 기다리니까. 하하, 한 마리 왔습니다. 아, 역시 기다리니까 오네요. 아하, 좋아, 좋아. 자, 한 마리 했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자, 랍스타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지금 잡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좀 더 기다리면은 또 오겠죠 뭐. 차 방류 시작됐습니다.
자, 2차 방류 때 한 마리만 더 잡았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뭐 더 이상 욕심은 없고요.
사람이 한 개씩 던지네.
자, 제가 보기에는 1인당 한 마리씩 방류하는 게 1인당 한 마리씩 방류하고 있습니다. 자, 한 마리만 와라. 우와. <laughs> 야, 역시.
뭉쳐있고 그런 거 없어? <laughs> 너무 사람이 잡는 거예요.
와, 지금 세 마리째.
세 마리째.
대단하십니다.
너구리 세 마리요.
어떻게 낚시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앞쪽에 캐스팅하고 손으로 원줄을 좀 잡아 당겨 가지고요. 자기가 원하는 그 위치에다가 살짝 갖다 놨는데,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뽕줄에서 목줄까지 쭉 펴지겠죠?
제 거 움직입니다. 움직인다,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저 움직인다. 자, 아, 저 왔습니다. 역시, 역시, 한 마리 왔습니다. 아, 역시 기다리니까 오네요. 아, 역시 기다리니까 감사합니다. 아, 두 마리, 와. 히히히. 석현이가 좋아할 것 같아요. 자, 두 마리. 와. 자, 두 마리. 자, 2차 방류 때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. 자, 두 마리째. 자,
하나 올리고 하나 더 놔.
두 마리 잡았습니다. 벽 쪽으로 어느 정도 붙이는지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. 너무 가까이 붙이면은 바늘이 옆쪽 그물에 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20cm에서 30cm 정도는 띄어서 낚시를 하시고 있는 것 같아요.
제 거 왔습니다. 자, 제 거 왔습니다. 지나가죠? 지나가죠? 자, 줄을 더 감고. 자, 하나, 둘, 셋. 아, 아씨. 음에, 씨. 아, 너무 세게 채서 목줄 끊어졌어요, 목줄. 아, 목줄 다시 매서 다시 공략하겠습니다. 지금 바늘을 다시 맸거든요. 자, 바늘 맸으니까 자, 미끼 끼우고 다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. 돌에 있는 목줄이 풀려가지고 목줄 자체가 아예 다 나갔더라고요. 아, 아깝습니다. 아까워요. 확실히 여기 앞쪽에 가장자리 쪽에 붙이는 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. 자, 앞쪽에, 자, 이번에도 앞쪽에 붙였거든요. 자, 또 입질이 올 것 같아요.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세 번째 잡으셨었는데 요거는 제가 너무 좀 급했던 것 같아요. 좀 챔질을 너무 세게 쳐가지고, 아, 그냥 손목 스냅으로 딱 챔질을 했었는데 너무 흥분하는 바람에 너무 세게 쳤어요. 좀 강하게 챔질하니까 <laughs> 목줄이 풀리더라고요. 현재 시간 오후 2시인데요. 3차 방류가 끝났습니다. 더 이상 방류가 없다 해서 더 이상 낚시해봤자 안 나올 것 같아 가지고요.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낚시 한 시간은 12시부터 오후 2시까지 딱 2시간 동안 낚시를 했는데, 총 입질 받은 횟수는 6번 정도 받았고요. 그 중에 3마리는 올라오다가 떨궜고요. 그리고 제가 오늘 또 잡은 거는 3마리. 3마리 잡았습니다. 역시 랍스터는 제가 오늘 랍스터 낚시 처음 해봤는데 확실히 좀 힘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